내가 가진 게 다 당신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잃어도 덜 아플 테니까. 그 문장을 먼저 꺼낸 사람이 성재였는데요. 모두가 자리와 숫자부터 떠올리던 순간 성재는 정반대의 방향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날을 성재의 독립선언이라고 불렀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선언의 이유와 순서를 더 분명히 해야 했습니다. 지혁이 은호에게 성재보다 먼저 고백을 했고 그 사실이 세 사람의 선택과 속도를 통째로 바꾸고 있었거든요. 성재는 매일 초안 창을 열었다 닫았다 하다가 결국 제목을 독립이라고 써두고 세 줄을 적었습니다. 가문 자금과 분리된 내 이름의 돈, 아버지 박진석의 서명 없이 진행되는 나의 계약, 고성희의 카드 없이 내가 선택하는 나의 사람. 세 번째 줄에서 손이 잠깐 멈췄는데요. 그 순간 성재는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내가 은호를 지키고 싶은지 아니면 가지고 싶은지. 대답은 불편할 만큼 정직했는데요. 둘 다였습니다. 하지만 순서가 있었죠. 지혁이 먼저 고백했고 은호는 지금 답을 준비 중이었고 그 사이에서 성재가 할 일은 덜어내기와 멈춤뿐이었거든요. 그래서 성재는 마음을 밀어붙이기보다 먼저 가문과의 금전적 연결을 끊고 사람의 문제를 사람의 언어로만 다루기로 했습니다. 박진석은 호탕한 성격 뒤로 사람의 실패는 안 된다는 원칙을 들고 있는 아버지였는데요. 성재는 그 원칙을 꺼내들고 정면으로 앉았습니다. 아버지, 투자조합을 따로 만들고 싶습니다. 제 이름으로요. 집안 돈하고 엮지 않겠습니다. 박진석은 미소를 거두고 물었죠. 엄마가 꺼낸 혼사 카드 때문이냐? 성재는 그렇다고 했습니다. 카드로 사람을 움직이면 언젠가 사람도 카드처럼 버려질 수 있더라고요. 박진석은 잠깐의 침묵 끝에 짧게 답했어요. 혼사는 아이들이 하고 어른은 축복한다. 네가 사람을 챙긴다면 돈은 나중에 챙겨도 늦지 않다. 허락이자 경고였고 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성재의 독립조합 설립안이 정리됐는데요. 가문 계열사와의 거래 전면 금지, 리스크는 본인 책임, 성과의 과실은 본인과 팀원에게만 분배, 사적 관계는 투자와 분리. 문장들은 딱딱했지만 그 딱딱함 덕분에 성재의 감정이 덜 흔들렸습니다. 문제는 고성이었습니다. 권력의 체온을 잘 아는 사람이라 지난번 청혼카드가 정중한 거절로 돌아와도 표정 하나 흐트러뜨리지 않았거든요. 이번엔 노골적으로 말했습니다. 성재, 독립이라. 좋지. 그런데 독립은 그릇이 만든다. 혼인은 그릇을 크게 만든다. 성재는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이상하네요. 사람의 크기가 그릇을 만들죠. 고성희의 미소가 얇아졌습니다. 다음날 성재는 지혁을 먼저 만났습니다. 둘은 오래된 친구였지만 지금처럼 조심스러운 대화는 드물었죠. 성재가 먼저 말했습니다. 네가 먼저였어. 네가 고백했고 난 그 사실을 경계선으로 삼으려고 해. 지혁은 솔직했어요. 맞아. 나 먼저 말했어. 근데 그게 너를 밀어내는 선은 아니야. 은호의 시간이 선이지. 둘은 짧게 웃고 딱 한 줄의 합의를 만들었습니다.
은호의 시간으로 결정한다. 그리고 서로의 브레이크가 된다. 성재가 분노로 달리면 지혁이 브레이크가 되고 지혁이 흔들리면 성재가 브레이크가 되어준다. 질투 대신 방법을 고른 우정이라서 두 사람은 그 합의가 참 편안했습니다. 그 무렵 은호는 자신의 문제를 절차로 풀어내는 루틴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었고 그 옆을 지혁이 조용히 걸어주고 있었습니다. 성재는 그 리듬을 깨지 않기 위해 멈춤을 택했죠. 그래서 은호 앞에 섰을 때 고백 대신 고지부터 꺼냈습니다. 지금은 말하지 않을게요. 다만 제 삶을 가문에서 떼어내고 있어요. 제 돈, 제 계약, 제 책임. 그러니까 저를 싫어할 권리도 당신이 가져요. 지혁이 먼저 고백했다는 사실 저는 존중합니다. 은호는 한참을 듣다가 짧게 물었습니다. 왜 지금 말해요? 성재는 숨을 고르고 솔직하게 답했죠. 네가 나를 이용당할까봐 두려웠고 내가 너를 이용할까봐 더 두려웠거든요. 그래서 멈춤부터 하려고요. 그 말에는 조급함이 없었고 은호에게도 불필요한 빚을 지우지 않으려는 의도가 분명했어요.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고 순서를 지키려는 태도가 마음을 덜 흔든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했습니다. 독립은 선언이 아니라 비용이더라고요. 성재의 독립조합은 초반부터 투자 거절을 여러 번 맞았습니다. 가문 보증이 없는 돈, 본인 책임의 계약, 이해충돌 방지 조항. 모범적이지만 매력적이지 않다는 답변이 반복됐죠. 그리고 첫 실패가 터졌습니다. 성재는 팀원들 앞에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자기 돈으로 메웠어요. 여기까지가 제 실수의 반경입니다. 이 반경은 제가 치웁니다. 이 소식이 박진석 귀에 들어가자 아버지는 짧게 말했어요. 사람은 실패하고 원칙은 실패하지 않는다. 다음부터는 사람부터 챙겨라. 돈은 다음이다. 그 문장이 성재의 귓속에서 오래 반짝였고 이상하게도 자신감보다 겸손이 퍼져나왔습니다. 겸손이야말로 독립의 첫 보호막이라는 걸 그때 배웠거든요. 그러는 사이 고성희는 새로운 카드를 꺼냈습니다. 이번에는 사업 카드였어요. 독립조합에 우리 계열사 물류를 물리자. 네가 책임지고 운영해봐. 그럴듯한 제안이었지만 독립을 의존으로 바꾸는 장치였고 이걸 박영라가 먼저 알아챘습니다. 엄마, 그건 독립이 아니에요. 수신인만 바꾼 카드예요. 옆에서 이지환은 눈빛으로 짧게 동의했죠. 성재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 제안으로 시작하면 제 실패와 성공이 다시 가문의 손익계산서로 들어갑니다. 이번엔 제 사람들과만 계산하겠습니다. 실패의 밤 성재는 제일 먼저 지혁에게 연락했습니다. 한 건 크게 말렸어. 지혁은 숫자부터 묻지 않았고 첫 질문은 늘 같았어요. 사람은 괜찮아? 성재가 고개를 끄덕이자 지혁은 단 한 줄을 보냈습니다.
유지. 너의 방식 유지. 두 남자는 그날도 합의를 다시 확인했죠. 은호의 시간이 기준이고 그 시간 동안 누구도 재촉하지 않는다는 원칙이요. 며칠 뒤 은호가 먼저 성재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나 때문에 독립하지 마요. 그건 내 마음을 짐으로 만드는 일이라서. 성재는 바로 답했죠. 너 때문이기도 하고 나 때문이기도 해. 그래서 결국 우리 둘 다 아니라 내 선택이야. 그리고 지혁의 고백이 먼저였다는 사실 끝까지 지킬게. 은호는 잠깐 웃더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럼 당신은 당신을 위해 뭘 원해요? 성재는 한참을 고민하고 적었어요. 누구에게도 운용되지 않는 내 마음. 그걸 들고 내 앞에 서는 사람. 그게 내가 원하는 나야. 감정의 순서를 고치려는 고백의 예고편 같았고 은호는 답장 대신 자신의 루틴을 이어갔습니다. 정황은 정황대로, 사실은 사실대로. 흥분이 앞서면 잠깐 멈추기. 혼자 하지 말기. 이 규칙은 사랑에도 독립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가장 단단한 문장이 됐어요. 첫 실패를 정리한 성재는 두 번째 투자를 더 보수적으로 설계했고 이번에는 사람을 먼저 모았습니다. 책임을 나누는 팀, 실패를 숨기지 않는 규칙, 성공을 과장하지 않는 합의. 느렸지만 단단한 팀은 결국 성장을 만들었고 과장 없는 보고서가 처음으로 박진석의 책상 위에 올라갔을 때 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아이들이 사람으로 서는 중이라는 표정이었어요. 하루가 저물 무렵 고성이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습니다. 정말 은호 때문만은 아니지? 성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정말 나 때문이에요. 내가 사람이고 싶어서요. 그리고 지혁이 먼저 고백했어요. 저는 그 순서를 무너뜨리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요. 그 말과 함께 성재는 독립조합의 정관에 한 줄을 더 박았습니다. 가문과의 모든 거래 금지. 되돌리기 어렵게, 그래서 진짜가 되도록요. 성재는 은호에게 고백을 서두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혁의 고백이 먼저였고 은호의 시간이 기준이었고 자신의 방식이 이제 막자리 잡는 중이었으니까요. 은호는 두 사람을 보면서 자신의 원칙을 꾸준히 지켰습니다. 소유 대신 존중, 재촉 대신 유지. 세 사람은 각자 다른 속도로 같은 문장을 따랐죠. 그리고 아직 남은 여지는 분명합니다. 은호의 답이 어느 날 어떤 속도로 도착할지, 지혁은 비혼의 언어 안에서 동행을 어떻게 설계할지, 성재는 독립의 성장을 어떻게 사람의 언어로 증명할지. 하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지혁이 먼저 고백했다는 사실을 존중한 채 성재가 자기 이름으로 서서 기다리는 방식. 그 방식이야말로 우정도 사랑도 동시에 지켜내는 가장 단단한 독립선언이라는 걸요.